지난주 서울대교구 노동사목위원회에서 헌법 제32조에 적힌 근로를 노동으로 바꾸자는 캠페인을 벌이고 있다고 전해드렸는데요. 개헌을 준비하는 정치권에서도 같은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근로를 노동으로 바꾸는 것뿐만 아니라 새로운 헌법 속 노동의 가치를 강화하자는 건데요. 구체적인 논의가 이루어진 국회 연구단체 국회 노동포럼 헌법 33조 위원회의 첫 토론회 현장을 백슬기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국회 연구단체 국회노동포럼 헌법 33조 위원회가 토론회를 열고 노동기본권이 강화된 새로운 개헌안을 제안했습니다. 발제를 맡은 김선수 변호사는 기본권 중에서도 노동권 강화가 핵심이 돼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기본권이 국가의 그 존재 이유이자 목적이기 때문에 이 기본권 조항을 제대로 이렇게 강화하는 부분이 핵심적인 내용이 돼야 되고, 특히 이 노동권 강화가 그 중에 핵심이 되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를 위해 김 변호사는 헌법의 노동 존중 가치를 명시하고 근로에서 노동으로 헌법상 용어를 바꿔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헌법 제32조에서 근로의 의무 조항을 삭제하고 동일가치 노동 동일임금 원칙을 규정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헌법 제33조를 개정해 단결권과 단체교섭권, 단체행동권 등 노동 3권을 국제노동기준에 맞게 보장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국회 노동포럼 헌법 33조 위원회의 대표 의원인 정의당 심상정 의원은 개헌을 통해 노동이 있는 민주주의를 이뤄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위원회 첫 번째 토론 주제로 노동헌법 개헌을 저희가 토론 주제로 올렸습니다. 87년 시점에서 바라본 기본권과 촛불혁명을 거친 2017년 지금 시점에서 바라보는 기본권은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선 기본권을 보장받는 주체부터 이제 국민이 아니고 인간으로 확장되어야 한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무엇보다도 노동 존중 헌법으로 개헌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토론회에는 김영주 고용노동부 장관도 참석해 노동이 존중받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정부도 최선을 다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노동을 하느님의 창조를 이어가는 거룩한 행위로 보는 교회도 노동의 가치를 알리는 데 노력하고 있습니다. 서울대교구 노동사목위원회는 헌법 제32조에 명시된 근로를 노동으로 바꿔야 한다는 캠페인을 전개해오고 있습니다. 헌법에서 노동이란 단어를 사용하면 노동에 대한 부정적 인식도 줄어들고 본연의 가치를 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느님이 마련하신 세상을 더욱 아름답게 만드는 행위 노동. 개헌 시기가 가까워지면서 노동의 가치가 헌법에서 실현되길 바라는 교회와 정치권의 움직임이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cpbc 백슬기입니다.